안녕하세요, 오자상 오투훈입니다. 요즘 많은분들이 주차를 하실 때 후방 카메라에 의존을 해서 주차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후방 카메라만을 의존해서 주차를 하게 되면 사각지대가 있기 때문에 위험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주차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언제 활용을 해야 되는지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오른쪽에 주차를 할 거기 때문에 차량을 오른쪽으로 붙여주도록 할게요. 50cm에서 1m 정도 차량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주차를 할 때는 여기 일자 주차 라인이 내 차 대시보드의 중간 정도를 지나간다면 차량은 대략 주차 라인에서 50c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후진 주차를 할 거니까 주차 공간의 끝쪽 주차 라인에 운전자 어깨를 일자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 핸들 왼쪽으로 끝까지 돌려주시고 이제 우측 사이드미러를 봐주시는 거예요. 사이드미러에 보이는 내 차 뒷부분이 주차 공간의 중간 정도에 위치할 때까지 앞으로 나가주십니다. 중간 정도에 위치했다면 이제 후진기어 넣어주시고 핸들 반대로 끝까지 돌려주시면서 들어가 주십니다. 이제 우측 사이드미러를 먼저 봐주세요. 우측에 있는 차량과 닿는지 안 닿는지, 안 닿는다 하시면은 이제 왼쪽 사이드미러도 봐주시는 겁니다. 사이드미러의 주차 라인과 내 차가 일자가 되었습니다. 오른쪽 사이드미러를 봐도 내 차와 주차 라인이 일자가 되었죠. 좌우 사이드미러를 보니까 내 차가 주차 라인 안에 이제 잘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핸들 가운데로 풀고 이제부터 후방 카메라를 봐주시는 거예요. 뒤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시는 겁니다. 이번에는 수정할 때 사이드미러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똑같이 차량 오른쪽으로 먼저 붙이고 주차선 왔을 때 핸들 들려서 나갑니다. 전 좀 더 나갈게요. 이번엔 후진기어 넣고 핸들 반대로 끝까지 돌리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들어가는데 우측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과 더 가게 되면 닿게 되겠죠. 이때 가까운 쪽이 닿으니까 핸들 가운데로 풀고 꽁무니를 조금 넣어줍니다. 꽁무니 조금 넣어주시고 다시 핸들 들어가는 방향으로 끝까지 틀고 들어가 주세요. 이때 들어가면서 왼쪽 사이드미러도 같이 봐주시는 겁니다. 왼쪽 사이드미러, 우측은 안 닿으니까 이제 왼쪽 사이드미러 보시고 주차 라인과 내 차가 일자가 되었습니다. 오른쪽 사이드미러를 봐도 주차 라인과 내 차가 일자가 되었죠. 이렇게 주차 라인 안에 차가 잘 들어왔으면 핸들 가운데로 풀고 이제 뒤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후방 카메라로 확인하면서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후진기어 넣고 핸들 반대로 끝까지 돌리면서 후진. 네, 먼저 우측 사이드미러를 보니까 공간이 넓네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확인하니까 더 가게 되면 주차된 차량과 닿게 되겠네요. 먼 쪽이 닿는 거니까 핸들 닿는 쪽으로 끝까지 돌리고 앞으로 나가주십니다. 앞으로 조금 나가주시고 이제부터 좌우 사이드미러를 잘 확인하면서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네, 오른쪽 넓어졌죠? 그러면은 다시 핸들 오른쪽으로 감아서 들어갑니다. 네, 왼쪽 괜찮고 오른쪽 괜찮네요. 네, 지금 왼쪽 사이드미러에 내 차와 주차 라인이 일자가 되었고요. 오른쪽 사이드미러를 봐도 내 차와 주차 라인이 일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때 후방 카메라를 확인해 주시는 거예요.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을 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뒤로 바짝 붙일 때 이제 후방 카메라를 이용해 주시면 편하게 주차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지금까지는 제가 오른쪽에 주차를 했었는데 이번엔 왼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할 거기 때문에 차량을 왼쪽으로 붙여주도록 할게요. 50cm에서 1m 정도 차량을 붙여줍니다. 그 다음 주차 공간의 끝쪽 주차 라인에 운전자 어깨를 맞춰주세요. 운전자 어깨가 맞았다면 핸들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리고 이제 왼쪽 사이드미러에 보이는 내 차 뒷부분이 주차 공간의 중간 정도에 위치할 때까지 앞으로 나가주세요. 그 다음 후진기어 넣어주시고 핸들 반대로 끝까지 돌리면서 후진. 이제 왼쪽 사이드미러 안 닿죠? 오른쪽 사이드미러를 보니까 더 가게 되면 오른쪽 차량과 닿게 되겠네요. 왼쪽으로 주차를 하는데 오른쪽이 닿으니까 먼 쪽이 닿는 거죠. 그러면은 닿는 방향으로 핸들 끝까지 돌리고 앞으로 나가주십니다. 네, 이렇게 앞으로 나와주시고 이제부터는 좌우 사이드미러 잘 확인해 주시면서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는 주차 라인과 내 차가 일자가 되었고요. 반대편 사이드미러를 봐도 주차 라인과 내 차가 일자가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후방 카메라를 확인해 주시는 거예요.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확인해 주시면서 들어가 주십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주차를 하실 때 이제 후방 카메라에 의존을 해서 주차를 하신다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사이드 미러를 보고 주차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주차를 하실 때는 대략 사이드미러 8 그리고 후방 카메라 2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후방 카메라를 사용하실 때는 꼭 뒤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용도와 그리고 뒤로 가깝게 붙일 때 닿는지 안 닿는지 이제 그렇게 확인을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나머지 들어가실 때는 전부 사이드미러를 보시고 이제 맞춰주시는 거예요. 당연히 처음에 사이드미러를 보고 주차를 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색할 겁니다. 그리고 감도 잘 모르실 거고, 그렇지만 이게 익숙해지면 보다 수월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